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일이고요. 긍정확언 백이십일 일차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인생은 훈련이다에 대한 주제로 여러분들과 공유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해가 시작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새해 목표나 뭐 새해 다짐이나 이런 글들을 쓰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그 쓰는 그 썼던 목표들이 일 년 동안 가는 사람들이 거의 없고, 그리고 이제 그조차도 쓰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데, 보통 대부분 목표를 세우면은 이걸 쓴다고 뭐 이루어져? 라든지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을 먼저 많이 합니다. 그리고 이걸 한다고 되겠어? 라든지 일반적으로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 부정적인 생각을 의도적으로 그리고 의식적으로 자꾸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연습들을 훈련을 해야 됩니다. 뭐 긍정적으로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면은 돼? 라고 또 물어볼 수 있겠죠. 근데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될 확률이 조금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 긍정 확언을 하는 이유도 어쩌면 이 부정적인 마음이 들어오는 내 감정 상태를 긍정화시키기 위해서 긍정확언을 하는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음, 이 긍정확언을 시작하게 된 거는 고명환님의 유튜브 영상을 보고 긍정확언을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 그 수많은 외침 속에서 목표나 이런 것들을 이제 마지막에 외치는데 어, 이게 과연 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의심들이 한 번씩 들기 시작하거든요. 그럴 때 이 긍정확언 이 유튜브 영상 촬영을 위해서 카메라를 키면은 어쩔 수 없이 긍정적인 말을 하게 되고 희망적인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그런 말들이 쌓여서 훈련되어지다 보면은 언젠가 내가 원하는 목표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가 뭐 재벌이 되자, 그 다음에 뭐 백억 부자가 되자, 뭐 이런 거는 조금 현실성이 떨어질 수는 있지만, 뭐 그래도 한 십억 정도의 자산을 형성한 사람이 되는 것은 훈련을 통해서 그리고 노력을 통해서 얼마든지 저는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운동을 하는 것도 처음에는 아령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드는 게 힘들지만 계속 훈련을 하다 보면 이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벤치프레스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드는 게 힘들, 빈, 빈봉 하나 드는 것도 힘들지만 계속 훈련을 하다 보면은 오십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 드는 날이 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인생에, 우리 삶에 뭔가 조금씩 나아지기 위해서 독서를 매일매일, 어, 책을 읽는 훈련을 하고, 그 다음에 글을 쓰는 훈련을 하고, 운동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발전시켜 나가다 보면 언젠가는 나도, 어, 원하는 그 십억 정도의 자산을 형성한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뭐 하고 말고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는 거지만 아예 이것조차 시도하지 않고 그냥 나는 뭐 부모님으로부터 물려받은 게 없어. 그리고 뭐 내가 가진 게 없어. 어차피 열심히 살아봐야 되는 게 없어. 라고 하면은 진짜 되는 게 없을 겁니다. 그런데 이 노력들을 꾸준하게 십 년이고 이십 년이고 될 때까지 하면은 적어도 이걸 한 사람과 훈련을 하지 않은 사람과는 조금의 그런 차이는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보거든요. 제가 이제 작년 칠월 달부터 독서를 시작을 했, 다시 이제 매일매일 독서하는 걸 시작을 했고, 그리고 작년 시월부터 매일매일 글을 쓰고 있고, 그리고 긍정확언은 중간에 이제, 어, 안 하고 있다가 다시 마음을 다잡고 지금 매일매일 긍정확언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 되면은 거의 한 사백 일이 넘는 시간 동안 긍정확언을 하고 있겠죠. 그러면 제, 제 일상이나 제 목표점이나 제 삶이 어떻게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공유를 드려볼 테니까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훈련을 통해서 조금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하시, 하시지 말고, 어, 아예 눈앞에 캄캄하더라도 의도적으로 의식적으로 이게 긍정적인 말을 하면서 훈련을 조금씩 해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고요. 첫 번째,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한다. 두 번째, 나는 내가 좋다. 나는 내가 좋다. 나는 내가 좋다. 세 번째, 나는 무한한 잠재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무한한 잠재 능력을 가지고 있다. 나는 무한한 잠재 능력을 가지고 있다. 네 번째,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간다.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간다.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간다. 다섯 번째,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이다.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이다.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세상을 이롭게 하는 것이다. 여섯 번째, 나의 정체성은 연봉 이억 원을 받는 풋살 아카데미 경영자다. 나의 정체성은 연봉 이억 원을 받는 풋살 아카데미 경영자다. 나의 정체성은 연봉 이억 원을 받는 풋살 아카데미 경영자다. 일곱 번째, 창원 풋살 아카데미 선수반 백 명 달성했다. 창원 풋살 아카데미 선수반 백 명 달성했다. 창원 풋살 아카데미 선수반 백 명 달성했다. 여덟 번째, 창원 풋살 아카데미 매출 오천만 원을 달성했다. 창원 풋살 아카데미 매출 오천만 원을 달성했다. 창원 풋살 아카데미 매출 오천만 원을 달성했다. 아홉 번째, 창원 풋살 아카데미는 대한민국 최고의 유소년 풋살 클럽이다. 열 번째, 땅 오천 평 규모의 부동산 가치 백억 원의 규모를 가지고 있는 풋살 브랜드 풋살 이즈 라이프 사업체를 운영하는 사업가가 됐다. 훈련을 통해서 매일매일 조금씩 나아지기 위해 노력을 했더니 그를 바탕으로 창원 풋살 아카데미 매출 오천만 원을 달성했고, 그 경험을 토대로 책을 출간했더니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고 강연이 쇄도하고 여러 가지로서 좋은 일들이 생기는 경영자가 됐다. 모든 것이 반드시 다 이루어 졌다. 감사합니다.